유동성 위기를 겪었던 새마을금고가 고금리 특판 상품을 쏟아내고 있습니다. 현재 시중은행 예적금 상품은 4%대에 가입해야 하는데 새마을금고는 연 6% 상품을 잇따라 출시하고 있습니다. 부실 PF대출로 인해 뱅크런이 발생하기도 했지만 정부의 발 빠른 대응으로 위기 국면이 진화된 만큼 소액 적금이나 5천만 원 이하의 목돈이라면 새마을금고의 예적금 상품을 주목해봐야겠습니다. 먼저 7월 24일부터 판매를 시작한 정기적금 소식입니다. 안양만안 새마을금고는 연 6%의 정기적금을 판매 중입니다. 만기는 12개월이고 별도의 우대금리 조건 없이 모두가 6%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안양 거주자라면 저율과세 혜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저율과세는 이자소득세 15.4% 대신 1.4%의 농특세만 부과되는데 이 경우 거의 7%에 육박하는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세종시에 위치한 행복새마을금고도 연 6%의 정기적금을 판매합니다. 불입한도는 무제한이며 입출금 통장 온라인 가입 시 0.1%의 우대금리를 적용합니다. 이곳 말고도 세종에서 고금리 특판을 더 판매하는데 세종새마을금고와 웅진새마을금고입니다. 이들 금고에서도 연 6% 적금 금리를 제공하고 월 불입한도는 100만 원입니다. 고금리 예금 상품도 있습니다. 부평새마을금고는 연 최고 5.3%의 특판 예금을 판매 중입니다. 만기는 1년이고 비대면으로 신청 가능합니다. 예금 한도는 100만 원부터 1억 원까지입니다. 성동구에 위치한 금호새마을금고도 연 5.4%의 특판 예금을 판매 중입니다. 기본 5.1%, 우대 0.3%로 100만 원에서 5천만 원까지 가입 가능합니다. 새마을금고는 연체율이 급격히 올라가고 일부 금고에선 부실 PF대출 문제로 연체율이 20%를 육박하기도 했습니다. 이 때문에 불안감을 느낀 고객들이 빠르게 돈을 뺐는데 정부와 시중은행이 자금을 투입해 뱅크런을 막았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새마을금고를 신뢰 못하는 고객들은 자금을 빼 안전한 시중은행에 넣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유동성이 부족한 일부 금고가 고금리 특판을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. 기준금리가 3.5%에서 멈춰있는 상태에서 연 6%의 적금 상품은 꽤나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.